안녕하세요. 찔레부인의 텐덤 Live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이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 시각 오후 다섯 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뒤에는 혼다 골드윙의 모습인데요. 오늘도 박달 선생 혼들, 혼다 골드윙을 버리고 저는 지금 캐남 텐덤석에 앉아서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번개 라이딩인데요. 홍천을 지나가는 길에 팔당 부부와 합류해서 저희는 홍천을 출발해서 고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고성 숙소에서 하룻밤을 또 즐겁게 지낼 예정인데요. 옆에 왼편으로는 설악산이 보이고 있고 저희는 한계 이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한계길을 지나서 고성으로 가는 길 찔레부인의 텐덤 Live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비 없이 이어폰을 마이크와, 어, 마이크와 스피커에 연결해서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손망치 윈드스크린을 이어폰 쪽에 부착을 했는데 수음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일단 테스트 차원에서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면서 지금 고성으로 향하는 길 찔레부인의 텐덤 Live 전해드렸습니다. 시원한 길 함께하고 있습니다.